우촌TV 982회 선으로 가는 길 190호에 실린 찻사발 속에 피어난 아리랑 춤사위 천년다래원 문청함 원장을 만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보름달처럼 밝고 은은한 미소를 보이시며 만난 다식과 표삼차와 말차로 맞이해 주셨다. 표삼차는 표고버섯과 홍삼 그리고 황기 등을 가루내어 제조한 건강을 위한 대용차인데 흰색 유화가 피어 있었다. 처음 보는 차였는데 코로나에 좋은 차라고 하여 색향미를 느끼며 맛을 보니 홍삼 향기에 기운이 솟는 듯 했다. 다래원에는 원장님이 수수, 쌀이, 볏짚, 대나무 등으로 손수 만든 큰 붓들이 가슴을 두드렸다. 천년다래원 설립 취지. 차와 인연이 된 것은 17년 정도 되었고 천년다래원을 설립한 지는 강산이 한번 변한 시간이 되었다. 차에 심취되어 전국을 다니면서 차와 다슬을 배우고 다인의 길을 가고자 한국의 다례, 일본의 다도, 중국의 다예 등을 행하였다. 어릴 때부터 우리 것에 대한 관심이 많았고 시와 노래 그리고 한국 무용을 좋아했다. 특히 아리랑을 듣노라면 가슴에서 알 수 없는 전율이 흘러 자주 흥얼거리곤 했다. 차와 도자재 그리고 다양한 행다를 배우면서 어렵고 복잡한 형식을 벗어나 시대의 변화에 따른 새로운 차 문화를 만들어 보고 싶었다. 새로운 차 문화로 아이들이 재미있어하고 마음이 행복해지는 행다를 가르쳐 주고픈 마음으로 다래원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차를 나누고 차시와 아리랑도 가르쳐 주었다. 아리랑 다법을 배우면서 변화되고 꿈을 갖는 모습과 차, 꽃같이 예쁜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함께 하면서 아리랑 다법을 만들기 시작했다. 아리랑 다법 소개. 10여 번 아이들과 차를 나누고 차시와 아리랑을 부르면서 많은 행사장에서 시연도 하면서 즐거워하고 변해가는 모습을 보는 바람은 형연할 수 없었다. 차문화에 대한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아리랑 다법은 유법이요 무법으로 차를 나누고 아리랑을 부르고 즐기면서 자신을 찾고 꿈을 이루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아리랑 다법은 1부에서 5부로 구성되어 있다. 1부 헌다는 선각자에게 차를 바치는 것이며 2부 화계대화는 아리랑 찻사발에 말차와 대용차로 꽃을 그려 솔가지로 구월하여 차를 나눠 마시면서 세상을 아름답게 꽃피우는 것이다. 3부 아리랑 차 나누기는 찻자리에 둘러앉아 차를 나누고 가무를 즐기면서 손잡고 아리랑을 부르면서 하나가 되는 소통하는 것이며, 4부 명시서는 밝은 시와 글로서 마음을 밝게 하는 것이다. 마지막 5부는 원무가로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하는 춤과 노래로 신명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서예 퍼포먼스. 아이들에게 서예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붓을 가지고 놀이로 생각하면서 재미있게 그리고 숨어있는 재능을 발견해 주게 되었다. 문방사우를 체험하지 못했던 아이들부터 시작하여 선생님과 교장 선생님께서도 함께 하시면서 우리 조상들의 얼과 선비정신까지 배워 훌륭한 인성교육에 큰 도움이 되겠다. 바람과 계획. 10여 년 아리랑 답법을 만들기 위해 우리나라뿐 아니라 중국, 일본을 다니면서 흘린 땀방울이 얼마나 될까. 산과 들 그리고 바다에서 수십 번 아니 수백 번 연습하면서 포기하고 싶을 때가 정말 많았다. 하지만 아이들이 나를 기다리고 함께해 주었기에 좌절하지 않고 앞만 보고 달려왔다. 가장 기억에 남는 행사는 2019년 100개 찻사발에 꽃 피우다라는 주제로 아이들 35명과 예쁜 한복을 입고 찻사발에 꽃을 피우고 아리랑을 부르면서 춤추며 행복을 나누던 행사였다. 앞으로 더 많은 아이들이 우리 것에 대한 소중함을 알고 아리랑 답법으로 차를 즐기고 자신을 사랑하면서 꿈을 이루는 아이들과 친구가 되는 것이다. 더 나아가 남녀노소 누구나 차를 통하여 건강한 육체와 아리랑을 부르면서 자신을 바로 찾고 즐기면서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아름다운 세상을 꽃피우기를 바라본다. 문경새재 아리랑. 아리랑의 고향은 문경이요. 민요로 만방에 드날렸네. 물박달 방망이 손에 노닐고 가련한 백성의 심금 울리네. 산 좋고 물 맑은 문경새재 손잡고 춤추며 찾아왔네. 찻사발 맑은 차 기울이고 오미자 동동주 그나로세 주월산 넘어서 백두산까지 남북한 통일로 신명이 나세. 아리랑 쓰리랑 아라리요 지화자 좋구나 얼씨구 좋네.